안녕하세요. 주운남입니다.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에코프로 장중브리핑입니다. 에코프로 현재 93,400원 3.9% 하락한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매수가 매도보다 2배 가까이 많은 흐름이고요. 우리가 이제 1차 상승 이후에 2차 상승으로 볼 수밖에 없는 흐름, 강력한 상승 흐름이 전개되고 있고, 아직까지 이 종목이 꼭대기다라고 볼 수 없는 상승 흐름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차 상승 이후에 조정이 얼마만큼 나올지 모르지만 또 한 번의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에코프로는 정배열 상승 3단계로 대신증권 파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바닥권에서 지금 가파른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눈만 뜨면 계속 5%, 6%, 혹은 10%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이제 소폭 꺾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5일 전보다는 6% 상승한 구간에 위치해 있고요. 기관의 매수가 주가를 들어올린 그런 상황입니다. 외국인은 매도 우위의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금일 수급 동향, 외국인 2거래일 연속 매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금일도 21만여 주 매도를 하고 있고요. 1개월 누적으로는 개인의 218만 주 매도, 외국인의 198만 주 매수가 이어진 모습이고, 투신, 연기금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 6개월 누적으로는 개인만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연기금은 소량 매수, 투신은 27만 6천 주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 주가를 끌어올렸던 매수 주체, 사실은 이제 기관인데 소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그런 상황. 외국인은 매수에서 매도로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수급이 조금 좋지 않은 그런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매도 현황입니다. 공매도 6.27%가 나왔고요. 대차가 계속해서 증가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프로그램은 이거래일 매도가 이어졌고 6개월 누적 49만 4천 주가 프로그램 매도인 상황입니다. 차트 보실게요. 에코프로 주봉 차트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2차 하락과 반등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 과정에서 사실은 이런 식의 상승으로도 볼 수 있었는데, 상승이 상당히 가팔라지면서 이제 1차 상승과 2차 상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 추세가 꺾인 건 아닌데요. 우리가 이렇게 가파른 상승 이후에는 가파른 조정이 전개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부터는 상당히 조심스러운 구간입니다.
일봉의 흐름이고요. 지금 이런 식의 조정이 전개됐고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구간, 그리고 지금 바닥권에서 천천히 상승 흐름을 만들어가는 지점입니다. 조정을 상당히 길게 했고요. 지금 흐름으로는 요게 마지노선으로 볼 수 있는데, 자, 위쪽 저항선을 기점으로는 요렇게, 그리고 또 다음 2차 상승까지 2배 가까이 상승까지 이어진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서는 주춤될 수밖에 없는 구간으로 볼 수 있겠고, 이 구간을 뛰어넘게 되면 결국은 다음 상승대까지 상승을 또 끌고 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바닥에서 너무 긴 상승 흐름을, 너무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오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꺾이면 상당히 빠르게 붕괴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일목표 흐름을 잠깐 보시면 일목표 구름대 하단을 통과하지 못할 가능성이 좀 있고요. 주봉상으로는 지금 구름대를 통과했습니다. 이제 어디까지 상승을 끌고 갈지가 관건이 되겠고요. 상승을 끌고 간다는 건 우리가 추세를 깨지 말아야 되고 전저점을 깨지 말아야 되는 그런 상황, 그 흐름을 계속 유지를 한다고 하면 계속적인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파동이 만들어질 때 너무 가파른 상승이 만들어지게 되면 지지라인과 갭 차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서는 대부분 매도를 하고요. 조정이 조금 나올 걸 감안하는데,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 그런 흐름이 조정이 나오지 않고 계속적인 상승을 만들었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흐름을 기대하고 매도를 했던 분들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칙은 이런 흐름을 기대했는데 고점을 넘어서게 되면 다시 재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계속적인 상승 흐름을 타고 가야 되는데, 자, 지금은 일단 그 상승 흐름이 한풀 꺾여가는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평선의 모습 주봉인데 지금 121선을 아직 확실하게 뛰어넘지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일봉에서는 1차 상승 이후에 201선을 강하게 치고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아직 5일선을 깨지 않는 흐름이고, 이평선 5일선을 깨지 않는다라는 건 아직까지 정배열의 흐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가파른 추세를 하회하는 그 첫 번째 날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다시 빠르게 올라서게 되면 계속적인 상승을 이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서 이제 저점을 깨면서 5일선을 무너뜨리게 되면 결국은 조정이 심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입니다. 자, 30분 봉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요런 지지라인으로 상승을 이어가다가 지금 이런 지지라인이 만들어지면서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조금 애매한 게 5분봉과 30분봉의 지지라인의 차이가 좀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대신증권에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에코프로의 경우에는 지금 1차 상승 이후에 2차 상승이 결국은 연장으로 전개됐고요. 여기까지가 제가 아마 2차 상승으로 설명을 드렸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상승이 전개되는 구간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조금 아쉽지만 저점을 일단 깨는, 추세를 깨는 조정이 좀 발생을 했고요. 아직 여기 저점을 깨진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상승 시도가 이어지고 있는데, 결국 이제 계속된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갈지가 관건이고, 결국은 고점 돌파가 이어져야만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이제 그런 흐름이 나오지 못하게 되면 또 한번 꺾일 수 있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 저점을 깨게 될 경우에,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조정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수 있는 지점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점을 깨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마지막 5분봉의 모습입니다. 지금 사실 30분봉과 5분봉 추세선의 흐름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아마 조금 손을 봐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고, 지금 일단은 우리가 1차 상승 이후에 2차 상승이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2차 상승의 피크가 만들어진 구간이고, 3차 상승이 이렇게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3차 상승이 연장으로 이어지지 말라는 보장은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81,300원 여기를 깨지 말아야 된다라는 거고, 1차적으로 5분봉에서는 아직 추세선을 깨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고점을 돌파하는 다음 상승 흐름이 이어질 수 있고, 여기를 넘어서는 상승 흐름이 나오게 되면 조정이 나와도 또 한 번의 상승이 이어지기 때문에 에코프로가 꺾였다라고 보기보다는 저점을 지켜내고 turnaround가 이어질 수 있을 것인가가 관건입니다. 근데 지금 흐름으로는 조정이 조금 심화되고 있는 구간이고, 결국은 여기에서 이제 쌍바닥을 형성을 하면 좋은데 쌍바닥은 아직 아닌 것 같고, 여기 고점을 넘겨야만 우리가 하락에서 이제 조금 벗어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은 일단 지지라인의 지지를 받고 고점을 돌파해야 되는 구간에 있습니다. 저점을 깨면 이제 익절을 해야 되고요. 저점을 깨지 않고 다시 한번 상승을 만들어 가게 되면 두 번의 상승 파동이 더 전개된다라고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을 쭉 이어갈 수 있는 구간, 일봉과 30분봉에서는 추세선을 깨고 내려간 흐름이 처음으로 나온 구간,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경계를 하면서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 되겠습니다. 에코프로 영상은 여기서 마칩니다. 안녕히 계세요.